형아들 오월인데 아직 주식시장 안 떠났네?
형은 여기서 뼈를 묻을 거니까 알 빼려면 너나 빼라고.
서운한데?
확 떠날라고 하다가 형 생각나서 그럴 수가 없더라고. 오늘은 오월에 담아야 할 섹터 하나만 꼭 집어 알려줄게.
나 너 좋아하냐?
최근 제약 바이오 섹터가 바닥에서 꿈틀꿈틀 올라오는 거 보이지? 이 차트는 의약품 업종 차트인데 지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후 지금까지 줄줄 흘렀잖아? 금리가 오르는 역금융장세에서 가장 많이 빠진 업종이 바이오 섹터거든. 올해 시장 반등이 꽤 컸는데도 이쪽은 암울해 보이지? 근데 자세히 보면 반등을 준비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어. 차트에 선을 몇 개 그어볼게. 이거 어디서 많이 봤지?
이거 그거잖아. 하락세기형 패턴.
맞아, 공부 좀 했네? 그럼 이건 삼월 바닥에서 나온 이건 뭘까?
역헤드앤숄더. 완전 교과서적인 모양이네.
그래 맞아. 제약 바이오 업종은 그동안 하락세기형의 형태로 추세전환을 위한 에너지를 만들어 삼월에 역헤드앤숄더형으로 바닥도 잡혔어. 이제 달릴 준비를 마쳤다는 거지.
준비됐습니다.
생각해봐. 금리 인상의 가장 큰 피해주였는데 이제 금리 인상은 끝났잖아. 몇 달 있음 금리 인하 할 텐데 그럼 피해주에서 수혜주로 거듭나지 않겠어? 이건 뇌피셜이지만 경기 침체가 와서 기업들 실적이 무너진다 해도 바이오는 괜찮을 것 같아. 어차피 신약 개발하는 회사들은 실적이 없었으니 상관없을 테고 먹고 있는 건 줄여도 아픈데 약을 안 먹을 수는 없잖아.
이거 놀라운 발견이네.
그러니 제약주들은 실적 방어가 되겠지. 거기에 역실적 장세로 시장이 불안해지면 금리 인하는 더 빨라질 거잖아. 아까 말했듯 바이오는 금리 인하 수혜주라는 거지.
잼민이 너는 다 생각이 있었구나. 그럼 이제 종목을 슬슬 꺼내보자고.
종목은 각자 찾아서 댓글에 남겨달라고.
본론으로 들어가 봅시다.
끝!